와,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요. 박시환 숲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바뀌니까 말을 크게 해야 되는구나. 네, 어쩌다 보니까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건데 밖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. 목소리가 잘 들어가야 될 텐데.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딜까요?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, 여기는 <laughs> 제 지분은 있지만, 아, 여러분들의 지분이죠. 지분은 있지만 수익은 없는 땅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나? <laughs> 모두를 위한 땅, 박시환 숲입니다. 와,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요. 그때는 비도 살짝 오고 약간 더웠던 것 같은데 지금 벌써 풀이 엄청 푸르러 풀이 푸르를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어떻게 변했을까? 아, 진짜 그때 그 팬분들 서 계셨던 것도 그렇고 진짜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 너무 궁금합니다. 일단은 거기 가서 얘기하죠. 아, 그리고 잠깐 얘기 안 해서 다시 켰는데, 네, 김밥도 먹을 겁니다. 주변 화장실 이용하고, 네, 김밥도 먹을 겁니다. <laughs> 숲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한 70대 정도로 보이는 커플 두 분이 계셔가지고요. <laughs> 잠깐, 잠깐 옆에 구경하러 왔습니다. 네, 구경하러 왔고 옆에 보다가 신기한 게 있어서 이거 보세요. 밸런싱 이 세워놓은 겁니다. 보시면은, 네, 보세요. 아무것도 조금 본드가 <laughs> 조금, 네, 그래도 이렇게 서 있다는 게 <laughs> 대단할 정도로, 네, 그쵸? 네, 넘어가죠. 네. <laughs> 지금 커플 두 분이 좀 오래 계셔가지고요.
김밥 먼저 먹고 있다가 혹시 가셨으면 그때 한번 가보고요. 계시면 어쩔 수 없죠. 외관만 살짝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여러분들께 이거 꿀팁인데 다른 숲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근데 특히나 박시환 숲이 커플분들 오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풀이 굉장히 시크릿하게 자라있고요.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. <laughs> 아니, 들어갔는데 비둘기 두 마리가 계속 뽀뽀하고 있고 나비 두 마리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노년의 커플 두 분이 의자에 앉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되게 예쁘더라고요. 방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. 혹시 커플이나 부부 아니면은 조용한 얘기를 하고 싶은 친구라도 좋으니까 데이트 장소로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멀리서 보니까 얼추 가신 것 같아서 와봤더니 네, 지금은 자리가 비었습니다. 아, 앉아볼게요. 여기가 진짜 와, 풀이 이렇게 자라있어요. 그리고 뒤쪽, 옆쪽, 이쪽, 그리고 이 맞은편이 어머 어머 꽃 날린다. 보이셨나? 안 보일라나? 아, 진짜 예쁘다 여기. 이게 하얀 꽃으로 이렇게 딱 벽을 이렇게 싸고 있어가지고 그늘이 되게 잘 만들어지고요. 심지어 이게 싹 둘러 있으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네, 아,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. 혹시 집 가까우신 분이나 아니면은 놀러 오고 싶으신 분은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커플들끼리 오기 좋긴 하다. <laughs> 아, 모쪼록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요, 그래도 유튜브 아이디도 만들고 그리고 영상도 뮤직비디오로 먼저 올렸지만은 기대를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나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앞으로 최대한 주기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. 하다못해 이렇게 인사드리는 영상이나 커버가 될 수도 있고 생각나는 또 재밌는 컨텐츠가 있다면은 어떤 구분 없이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재밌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냥 쟤는 저렇게 사는구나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제 하루 24시간의 어느 한 켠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. 질문 있으시면 영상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. 재밌는 게 있으면 저도 바로바로 반응하고 올리도록 할게요.
박샨, 박샨TV인가? 박샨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샬랄라들, 그리고 팬분들, 그리고 앞으로 시청하게 되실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. 앞으로 서서히 찾아뵐게요. 뿅!